야, 잠깐만. 아, 아, 내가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줘야 되냐? 아, 그래, 그거부터. 음. 너 그게 상견례라는 거 아니야? 자, 이 이준호의 누나와 매형을 이렇게 그냥 막 만나는 게 아니야. 이 상견례에는 이것저것 지켜야 될 게 엄청 많아. 어, 일단 무조건 듣기 좋은 말을 해. 응. 그 집에 딱 들어가잖아? 그러면 와, 집이 왜 이렇게 이뻐요? 너무 예뻐요. 어머, 그리고 음식 같은 거 주면은 너무 맛있다. 아니, 음식 솜씨가 진짜 좋으신데요? 그리고 그리고 아, 과일 같은 거 주면 어! 아, 제가 깎을게요. 저 과일 진짜 잘 깎아요. <laughs> 드세요, 드세요. 아, 뭐 이런 거? 음. 아, 너 특히 이 복스럽게 잘 먹어야 돼. 어, 너 거기 가서 막 김밥 찾고 이러면 안 된다. 고래 얘기도 금지야. 어. 그리고 이 무엇보다 좀 밝아야 돼. 응, 그냥 계속 웃어, 계속. 어. 아, 예, 그렇게 웃지 말고. 나 봐봐. 어. 빵긋? <laughs> 빵긋. 오, 오, 귀엽다. 어, 계속 해봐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계속해, 계속해. 어. 근데 사장님, 저희는 제주도 안 가요?